안녕 친구들. 자, 오늘 벌떼 시뮬레이터 왔는데, 우와, 가방 보여? 가방 보여? 야 친구들, 가방 보여? <laughs> 내 가방 보여? 우와, 드디어 가방을 2억짜리 우리 2억 5천인가? 바꿨어요 여러분들. 우와, 나는 부자다. 이렇게 바꿨고, 자, 일단은 한번 뭐라 할 거냐면은, 야, 가방도 바꿨고, 우리, 야, 가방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가방 바꿨고, 그 다음에 우리는 딱 다음 35구역 저쪽 구역을 이제 또 뚫기 위해서 또 2억을 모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고, 자, 한번 돈 모아봅시다. 일단은 여기서, 자, 가방 한번 보자. 여기 가방, 자, 가방 바꾼 김에, 자, 2억 900만원 필요하고, 자, 가방이 2억 5천만원인데, 와, 기능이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와, 제가 영알못이라서 <laughs> 정확히 모르겠지만은 어마어마하게 좋은 것 같아. 자, 그렇고, 자, 필드 부스터 한번 빨아주고, 꽃을 마구마구 캐서, 자, 남은 돈 모아봅시다. 자, 우와, 벌도 많고, 이제 한 마리만 더 사면 35마리라는 거지. 그러면은 이제 저쪽 구역도 갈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은 또 어마어마한 아이템이 기다리고 있겠지? 자, 가자. 열심히 뚜뚜, 오늘도 뚜뚜. <laughs> 으악, 나는 개미야. 벌이 아니고 개미인 것 같은 느낌이야, 이 게임 하면은. 마구마구 모으자. 자, 약 300만원가량 남았습니다. 지금 2억 600만원 있고, 와, 회오리 떴다. 회오리 밟아주면은 회오리가 회오리가 참 좋은 것 같아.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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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와, <laughs> 어마어마하게 모을 거야. 와, 벌써 다 차가는데, 아, 이미 반이 차 있는 채로 지금 하고 있는 거지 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원래는 이렇게 잘 안 차거든. 지금 반 차여져 있는 채로 해갖고 그런 거고, 다 차는 것처럼 보이는 거고. 자, 거의 다 끝나갑니다. 자, 2억 670. 자, 이거 환전하면은 되겠네. 다 돈 꽉 채운 다음에. 그러면 2억 얼마냐? 2억 900만원? 되겠는데? 일단 꽉 채우자. 꽉 채워, 채워, 채워. 다 채워버려. 자, 꽉 찼네요, 여러분들. 꽉 찼고, 자, 가서 한번 바꿔봅시다. 샥샥샥샥샥샥. 우와, 떨어진다. 도착. <laughs> 자, 이렇게 꿀을 넣어줘, 벌떼들아. 가득가득 채워줘. 800. 제발. 안 되겠대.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조금만 더 힘내. 아, 아깝다. 나머지도 다 넣어야지. 꽉꽉꽉꽉 채워넣어야지. 아, 한 20만원이 모자라요.
조금만 더, 요거, 이 조금만 더가 아니고 그냥 캐다 보면은 저기 또 그 기능이 있어가지고 어차피 채워질 것 같아요. 자, 일단 한번 둘러봅시다. 벌들이 빨리 올라와야 되는데. 아, 여기 떴다. 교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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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환. 차라, 차라, 돈. 자, 이렇게, 아직 안 됐네. <laughs> 조금 더 남았네. 아, 이때 또 여치가 나왔네. <laughs> 이 여치 자식, 저리가. 잡아도 잡는 게 아닌 것 같은 느낌. 어차피 사라질 것 같은데. 얍. 아, 과연 여치 시간이랑 저거랑 비슷비슷해. 지금 아슬아슬해. 과연 <laughs> 여치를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시계가 더 빨리 날 것인가. 엄청 아슬아슬한 차이. 아, 여치. 아, 아주 조금 차이를 못 잡았어요, 여러분들. <laughs> 아, 조금만, 벌 한 마리만 더 있었으면은, 그지? 벌 한 마리만 더 있었다면 다 돈 된 것 같은데, 이제. 자, 한 번만 더 여기다가 비벼볼게요. 자, 여기다 비벼서 좀만 더 널널하게 팔아주고. 팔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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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려라. 자, 이 정도면 되겠지? 오, 비용으로 또. 자, 나 과연 두둥, 둥, 된다. 둥, 두둥. 오픈! 자, 오픈하면서 35짜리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저기 과연 문이, 빨간색인데? 헉? 왜? 따다다다. 따다다다. 벌, 30, 아, 잠깐만. 끼면 35마리 되나? 안 껴서 그런가? 자, 한번 껴볼게요, 여러분들. 황금알 말고 일반알 껴볼게요, 일반알. 나라라? 아, 돈이 없구나? 헉? 그냥 황금알 집어넣어볼게요. 황금! 아, 파랑색 영어 물방울벌 하면서, 오, 35마리. 이렇게 해야 35마리 되는 거야. 껴야지. 아, 오, 여러분들 오픈됐어, 드디어. 와, 나 오픈 안 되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laughs> 진짜 34마리인 줄 알았잖아. 자, 오픈되면서 한번 들어가 볼까? 슈! 윈드비가 위에 그림이 있고, 여기는 어디지? 여기 들어가면은, 오, 요게 그 유명한, 와, 이게 뭐지? 스타젤리. 스타젤리도 10개나 있어야 돼? 반짝이는 있고, 효소 75개. 스타젤리를 또 모아야 되는구만. 별젤리지? 자, 그렇고, 자, 친구들, 일단 두 개 확인했고, 자, 여기에 뭐가 있나. 자, 오, 여기 퀘스트가 있어, 또. 와. 퀘스트 받아야지. 네. 뭔 말인지 모르지만 퀘스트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할아버지 곰님 감사합니다. 아, 말 엄청 기네. <laughs> 자, 여기는 뭐 있나 보자. 여기도, 2,500만원? <gasps> 한 번 돌리는데 2,500만이야? 실패하면은 막 가슴 아프겠는데? 자, 여기는 고추밭. 그리고 여기는 눌러. 오케이. 티켓. How many? Wind. 쫀득이 과자.
어이침. 오. 이거 바칠게. Donate. 오케이. 오. 어라? 꿀만 줘? 겨우? 오케이. 아, 한 시간에 한 번 할 수 있어? 내가 너무 <laughs> 조금 바쳤나봐. 오, 자, 저기 뭔데 또 잠겨있어? 여기 잠겨있네? 아, 잠겨있는데, 으아, 코코넛 크래시다. 으아, 피가? 다 미스나. 나 겁나 약한가봐. <laughs> 시간도 있네. 1시간, 2시간? 2시간마다 나오는구나. 피가 아예 안 달아, 친구들. 아, 나 벌이 너무 약해서 피가 안 다네. 자, 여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어쨌든 35구역 오픈하면서, 와, 여러분들. 가방도 사고 35구역도 오픈했습니다. 그리고, 아, 돈 모아서 이거 한번 하고 싶다. 이렇게 약간 이 <laughs> MM 도박 컨텐츠? 요게 이렇게 재밌지? 자, 어쨌든지 이렇게 여러분들, 와, 다 오픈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이 소식 전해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야후!